라파엘 클리닉. 국내 이주민 무료 진료를 전국 각지에서 펼치고 있는 라파엘 클리닉. 라파엘 클리닉에서 제작한 모자 건강 수첩은 영어, 태국어, 캄보디아어, 몽골어, 베트남어 등 5개 국어로 제작되어 한국 의료 문화에 익숙치 못한 외국인 임산부들을 위해 꼭 필요한 정보 및 의료 서비스를 누리게 해줍니다.
제일 어려운 거요. 임신할 때 말 안 통하고 그다음에 병원 가면은 싫어요. 근데 라파엘 클리닉 있어서 행복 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다문화 가족의 행복한 임신과 출산에 라파엘 클리닉이 있습니다. 임신을 축하합니다. 이제 당신의 뱃속에는 새로운 생명이 자리 잡아 약 280일 동안 쉬지 않고 성장해 갈 것입니다. 태아가 자랄 때마다 엄마도 변해가고 알아야 할 것도 많아집니다. 자, 엄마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산부인과는 어떤 곳인가요? 먼저 산부인과의 다양한 진료실을 둘러보겠습니다. 외래 진료실. 외래 진료실에서는 임신을 확인한 순간부터 의사 선생님과 정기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초음파실. 이곳 초음파를 통해 아기집을 확인하고 심장 박동음을 처음으로 확인하고 정기적으로 태아가 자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만실. 산부인과 및 소아청소년과 의료진의 협진 체제로 안전하게 건강한 아기를 분만할 수 있게 합니다. 좌욕실. 분만 후 회음절개 부위의 통증 및 불편감을 줄이는데 좌욕은 큰 도움이 됩니다. 신생아실. 갓 태어난 아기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임신 초기 증상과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임신 초기. 태아는 아기집이 만들어지고 처음으로 심장박동이 확인되는 시기입니다. 신경세포가 만들어지고 기관이 형성되는 시기이므로 약을 잘못 먹을 경우 영향이 크므로 약물에 주의해야 합니다. 손, 발, 눈, 코, 입 등이 구별되며 태반과 탯줄을 통해 엄마로부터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엄마는 월경이 없어지고 입덧, 졸음, 감기 기운 등이 느껴지며 쉽게 피로해지는 시기입니다. 임신 2, 3개월이 되면 본격적으로 입덧이 시작되면서 입맛이 변하고 가슴이 커지며 당기는 듯한 통증이 느껴지게 됩니다. 자궁이 커지고 커진 자궁이 방광을 눌러서 소변 횟수가 증가하고 변비가 생기기 쉬운 시기이지만 아직 체중은 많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임신 초기에 산모들은 피곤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한 휴식을 많이 취해 주시고요. 입덧이 심할 경우에는 음식물을 여러 번 조금씩 나눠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심할 경우에도 수분 섭취에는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아기가 작기 때문에 산모가 먹지 않더라도 아기가 자라는 데 지장은 없습니다. 특히 술이나 담배는 절대 금하여야 되고요. 한약을 포함한 약물 복용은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도 꼭 필요한 약물은 먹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질출혈이 있을 때 병원을 방문하셔서 태아의 건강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임신 초기 검사, 임신 반응 검사. 소변으로 임신을 진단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초음파 검사. 처음에는 자궁 내 아기집이 있는지와 난소, 자궁의 이상 등을 확인하고 이후 태아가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산모 기본 검사. 혈액 및 소변으로 빈혈, 혈액형, 매독, 간염, 풍진 항체 등을 검사합니다. 초기 기형아 검사. 염색체 이상 및 심장 기형 태아의 발견율을 높여줍니다. 산모 혈청 검사와 초음파로 태아 목덜미 투명대를 측정합니다. 융모막 세포 검사. 태반 조직인 융모막을 채취하여 염색체 이상이나 유전적 결함을 진단하는 검사입니다. 임신 중기 증상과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임신 중기. 태아는 태아의 성장이 빨라지고 움직임도 왕성해지기 시작하며 임산부는 태동을 느낍니다.
엄마는 태아가 자라고 양수도 늘어 자궁이 어른 머리보다 더 커지게 되어 몸무게가 현저히 늘어나고 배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복부의 인대가 늘어나서 하복부가 불편해질 수 있으며 자궁이 커지면서 폐를 눌러 호흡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산모에게 합병증이 없다면 정상적인 식사를 하셔도 됩니다. 음식물 섭취의 가장 큰 원칙은 산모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싶은 만큼 먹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식사를 하셔도 부족해지기 쉬운 것은 철분이 유일합니다. 따라서 임신 중에 철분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성 고혈압이나 당뇨병 등이 있을 때는 담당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즉시 병원에 내원해야 하는 증상. 자궁출혈, 하혈이 있을 때, 배가 아플 때, 양수막이 터지면서 맑은 물이 갑자기 쏟아질 때, 태동이 갑자기 줄어들거나 없어질 때, 오한이나 열감이 있을 때, 기타 출산의 징조나 전신 질환이 생겼을 때. 임신 중기 검사. 임신 중기 기형아 검사. 혈액 검사로 시행하며 다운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 및 중추신경계 기형을 발견하고자 하는 검사입니다. 양수 검사. 임신 16에서 20주에 시행하며 염색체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에 합니다. 정밀 초음파 검사. 태아의 장기가 어느 정도 완성된 시기이므로 머리에서 발끝까지 각 부위별로 태아의 기형 유무를 정밀 관찰합니다. 임신성 당뇨병 선별 검사. 포도당이 든 음료수를 마시고 1시간 후에 채혈합니다. 임신 말기 증상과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임신 말기. 태아는 태아의 여러 기관들이 점점 성숙하여 세상 밖으로 나올 준비를 하게 됩니다. 폐는 34주가 되어야 제대로 기능할 수 있기 때문에 만삭이 될 때까지 엄마의 뱃속에 있는 것이 안전합니다. 태반을 통해 각종 병에 대한 면역이 전달되고 힘차게 팔다리를 움직이고 호흡하면서 세상에 나갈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엄마는 본격적으로 배가 불러와 몸을 움직이기가 쉽지 않으며 엉덩이와 골반이 불편하고 요통이 심해져 서 있거나 걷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발목과 발이 많이 붓기 시작하며 커진 자궁으로 인해 숨이 차는 일이 잦아지게 됩니다. 또한 자궁이 위를 압박하므로 소화불량 및 속쓰림도 자주 겪게 됩니다. 출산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순산을 위해 임산부 체조와 호흡법을 꾸준히 연습하세요.
분만 진통이 언제 올지는 알 수 없지만 병원에 너무 늦게 도착하면 태아와 산모가 위험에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초산의 경우는 5분에서 10분에 한 번씩 진통이 있을 때, 경산의 경우는 10분에서 15분에 한 번씩 진통이 있을 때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수가 터졌다고 생각이 될 때는 바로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이슬이란 갈색 혈흔이나 선홍색 혈이 비치는 것을 말하는데 이는 출산이 임박한 것을 말합니다. 보통 2, 3일, 늦으면 1, 2주 내에 진통이 시작됩니다. 출산 임박 증상으로 병원에 내원할 때, 진통이 규칙적으로 올 때, 진통이 일정한 간격으로 규칙적으로 온다면 이미 분만이 시작된 신호입니다. 양수가 터졌을 때, 갑자기 질에서 따뜻한 물이 나오면 즉시 병원에 오십시오. 양수가 파수된 것으로 산도를 통해 태아가 감염될 수 있습니다. 질출혈이 있을 때, 조금 묻어나는 정도보다 많다면 출혈은 중요한 징후입니다. 임신 말기 검사, 일반 초음파 검사, 태아의 성장을 측정하고 태아나 태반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양수의 양을 평가하여 양수 과다증이나 양수 과소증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분만 전 검사, 혈액과 소변을 채취하고 산모의 특성에 따라 필요한 검사를 합니다. 진통의 구별 방법. 진통과 가진통을 구별하기는 쉽지 않으나 진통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격이 점점 짧아지고 세기는 강해지며 진통 지속 시간은 점점 길어집니다. 진통이 심한 부위가 윗배 쪽이고 진통제를 투여하여도 효과가 없습니다. 진통은 분만될 때까지 지속되지만 가진통은 배가 아프다가 일정 시간 후엔 없어집니다. 분만 진통은 초기, 중기, 말기로 구분합니다. 자궁경부는 진통이 시작하기 전 약 3cm 정도였다가 진통이 시작하면서 점점 짧아져서 마지막에는 종이처럼 얇아집니다.
이와 함께 자궁 경부가 열리면서 약 3cm까지는 초기, 3에서 10cm까지는 중기, 그리고 그 이후에 태아가 산도를 내려오는 시기를 말기라고 합니다. 통증은 초기에는 참을 정도이나 그 이후에는 심해집니다. 산후 관리 방법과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산욕기. 임산부가 임신 전 상태로 회복되는 기간을 산욕기라고 합니다. 정상 분만한 산모는 분만 후 수시간 내에 걷는 것이 좋으며 반드시 보호자와 동반해야 합니다. 수술했을 경우에도 다음 날부터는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 병원을 방문하세요. 열이 날 때, 질출혈이 증가, 잠을 못 자거나 식욕이 없거나 의욕이 없는 등 우울증이 생기면, 정상적인 일상으로의 복귀는 분만 후 힘들지 않는 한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수유를 위한 유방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며 남편과 가족 계획에 대하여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한 예방주사 및 암 검진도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생명은 위대합니다. 생명은 아름답습니다. 더 먼 곳에서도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앞선 의술 혜택을 받는 그날까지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 사는 내일을 위해 라파엘 클리닉이 함께 하겠습니다.